그리고 태연이 퍼터 바꿨거든.
허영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스트로크랩 알아?
이번 홀은 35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아니 아니. 카본이랑 스틸이랑 섞여 있는 거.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어. 아, 되게 좋아.
아, 뭐야. 샷.
잘 갔어요.
정확히 맞네, 벙커.
Fairway.
무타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Ready.
이런 식으로 치는 거. 잘 친다 그래도.
Fairway.
무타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페어웨이.
페어웨이.
Ready.
이런데도 평지가 없어 다.
예.
그러니까는 평소보다 조금 한 클럽이라도 길게 잡고 살살 쳐. 그게 좋아. 그렇지.
아, 왜 그러지 오늘?
살살 쳐. 어.
걸리네.
Rough.
허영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무 물이 들어갔어. 한명 빼야 돼.
Ready.
그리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백스윙을 해서 스윙을 하지 말고 이렇게 들었잖아. 그럼 이 헤드로 공만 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냥 쳐버려. 이 몸을 확 돌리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스윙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헤드로 그냥 공만 탁 치고 요렇게만, 공만 탁 치고 이렇게만.
네. 치고 그대로 이렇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딱 요렇게 끝나게. 그 파3 티 박스에서만 이렇게 풀스윙 딱 하는 거고, 그냥 페어웨이나 러프에서는 끝까지 돌리지 말고. 아이씨.
Bunker.
무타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
뒷땅 났어.
못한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프로치는 엄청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 그 숏 게임 파3 가서.
아!
나야 나.
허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왜 그러지? 다 와서 그러네 또.
Nice out.
오, 오.
못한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야, 잘했어.
아, 길다.
필드에서는 방금처럼 짧은 거리도 이게 자신감 있게 빠져나가야 돼.
못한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는 왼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근데 그게 무섭거든. 공이 왁 날아갈까봐 무서워갖고 항상 짧아. 근데 이게 자신감 있게 클럽이 빠져나가야지 오히려 공이 잘 떠. 어우, 좋다. 나이스. 아우, 야, 아깝다.
Concede. Triple bogey.
왜? 오비도 안 했잖아.
아까 그 벙커 빠지고 거기 빠지고.
아.
허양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이고야.
Nice par.
나이스 파. 아, 파니다, 파니. 파니, 아니.